7년 전 한국병원 사건에 무슨 사연이라도 있으세요? 이번 사건도 그렇고 혜민이 피주사 사건도 그렇고 한국병원 얘기만 나오면 좀 예민해지시는 것 같아서.
유정인, 너도 트라우마가 있어?
네?
잊고 싶거나 되돌리고 싶은 그러한 과거가 있냐고.
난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로 좋아.
너도 그런 게 있다면 더 이상 묻지 마라. 아무것도.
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.
7년 전 한국병원에서 일했다는 사람을 만났어.
근데
들었지? 7년 전 한국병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.
그날따라 응급 환자가 많았습니다. 병원 근처에서 10중 추돌 사고가 나서 그랬다는데 아무튼 전 평소보다 몇 시간 늦게 퇴근해서 집에 가고 있는데.
오빠 왜 이렇게 안 와? 나 진료 다 끝났는데. 빨리 와.
아, 핸드폰. 그때까지만 해도 그 여자애 아직 안 죽은 것 같았어요. 그리고 그 사람이 말했어요. 내 몸이 이상하다고, 날 이렇게 만든 게 누구냐고 막 그러면서.
아저씨, 제발.
그리고 그 애가 실종됐다는 기사를 보게 됐고 며칠 뒤에 시체로 발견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
당신 뱀파이어가 있다고 믿어?
예?
한국병원 사건도 뱀파이어 사건이라고 불리우게 된 것이 당신이 하는 말을 들은 환자들이 인터넷에 퍼뜨려서 그렇게 된 거라며. 당신은 뱀파이어의 존재를 믿냐고 묻는 거야, 난.
그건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때 제가 본 게 있으니까.
뱀파이어는 존재하지 않아. 형은 7년 전에 한국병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좀 알아봐줘. 형 한국병원에서 의사로 일했잖아. 난 다른 할 일이 좀 있어서.
뭐지? 할 일이란 게.
이 사건 피냄새가 좀 나네.